무죄.
무죄.
나 싸요.
개바버시 무죄. 개바버시 무죄. 어시 무죄. 개바버시 무죄.
7.
제체쇼. 아, 혼소리, 혼소리, 혼소리.
혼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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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소리.
뒤에 한 파티 더.
빠졌어요.
한 마리 따일.
자, pentakill 한번 볼게요. Pentakill pentakill.
대체쇼, 대체쇼.
아니.
대체쇼 스턴. 다음, 펜타킬.
자, 완전 범죄는 재워요. 완전 범죄 재워요.
개바버시, 개바버시, 개바버시 pentakill. 어시 pentakill.
이차가 주세요.
1차라고 준비.
총 없으면 안 돼.
어시 penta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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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Pentakill, 됐고. 바라는 대로, 됐고. 됐고. Penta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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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ntakill stun. Pentakill, pentakill.
야, 그냥 빨리 오면 난리야.
저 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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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. 나 피어, 나 피어.
시간 빨리 보니.
경주형 저 피어, 피어.
빨리 마법 박혀.
피어, 피어, 피어. 피어, 피어, 저 피어.
이거, 잠깐만.
어시 무죄, 개바버시 무죄, 어시 무죄.
무죄, 무죄.
저 헤이트, 저 헤이트.
무죄. 자, 라인.
선날.
라인, 이렇게 라인. 라인, 라인, 라인.
나 M 없어.
자, 저런 변경. 저런 변경.
자기 변경, 경주, 경주 어시.
저런.
M 없어, M 없어.
나 술채우리, 나 술채우리. 나 술채우리.
죽기, 죽기, 죽기.
아니, 한 판 오고 있어.
죽기, 죽기.
한 판 오고 있다고.
있어요?
한 판 오고 있자, 뒤에 왔잖아.
왔어요?
좋아, 없어. M 없다니까, 좋아.
왔어, 왔어. 어.
아, 좋아. 지원씨 좋아.
봄날. 어시 완전 범죄. 금강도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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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강도신 스턴. 금강도신. 다이. 어시 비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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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타시.
아, 비타시 잡을게요, 비타시.
다이.
취소됐네.
바라는 대로, 바라는 대로.
아, 비숍이 없구나.
진수아, 어시 진수아.
이거,
진짜
우리 노다이지?
어.
저 죽었어요.
목 좀.
우리
다 먹었어.
우리도 없어요. 자, 우리 빨리.
목 좀.
예. 자, 플랜드부터 잡을게요.
안녕하세요.
영준아, 어서와.
우리.
오빠 왔어.